자, 아이폰의 경우 음성 메모를 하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점 3개를 눌러주세요. 점 3개 누르고, 자, 여기 보시면 공유가 있네요. 공유에 이걸 눌러주시고, 그 다음에 파일에 저장을 합니다. <clears throat> 파일에 저장. 그러면 나의 아이폰, 뭐 아니면 아이클라우드 드라이브 뭐 이렇게 해서 파일에 지금 아이폰 자체에는 저는 지금 용량이 없고요. 여기다가 아이클라우드 드라이브에 추가하겠습니다. 추가했어요. 그 다음에 링크를 열어야겠죠. 어디 갔니 아까? 네, 링크를 열어서 파일을 첨부하고, 자, 폰 파일 삽입 누르시고 탐색을 누르시고, 자, 그럼 여기 다 테스트가 올라와 있죠. 테스트를 넣고 저장 중, 저장이 딱 됐네요. 그 다음에 제출하기 누르시면 됩니다.